오히려 좀 완전히 무릎을 편 상태에서 아주 굽혔는데 굽혔다는 이미지만 날 정도로 이렇게 딱 섰을 때 요 정도가 가장 좋은 어드레스 입식 자세, 서 있을 때의 가장 단단한 자세가 될 수 있다는 거. 어드레스. 투어 프로들 누가 이렇게 치는 사람들 한 명도 없잖아요. 근데 우리 아마추어들 보면은 저희가 하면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황환수 프로입니다. 우리가 선수들, 뭐 제가 선수들 이야기했었죠. 그런데 이 프로들이나 선수들, 투어 뛰는 선수들을 보면은 이 4라운드 아니면은 시니어 투어 같은 경우에는 뭐 3라운드 예선해서 본선 2라운드. 사실은 그 선수들이 이틀 치고 3일 치고 4일 치고 하는데 사실은 전부 다 우리가 18홀 치잖아요. 그럼 물론 연습도 하고 하겠지만 매일 치면서 가장 가장 많이 변하는 게, 근데 이게 우리가 봐서는 사실은 변한다라는 정도로, 아, 저걸 변했다라고 이야기해? 뭐 이틀 쳤다, 3일째 치는데, 아, 내 좀 뭐 이렇게 됐어 저렇게 됐어라고 하는 그런 프로들의 불평 내지는 고민스러운 게 뭐냐면 다른 게 아니고 어드레스예요. 어드레스. 그립 어드레스. 왜 그러나 그러면은 이게 공을 여기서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하루 치고 이틀 치고 이러면은 뭐가 좀 달라지노 그러면 나도 모르게 여기에서 정확하게 우리가 셋업을 해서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렇게 선 정렬이 돼야 되는데 이게 며칠 이틀씩 치고 하면은 조금 조금씩 자꾸 공에 대한 저쪽 내가 보내야 되는 방향이 되니까 거기서 보면은 이게 지금 내 오른쪽 여기가 전혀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는 이런 정렬이 되는데 이게 조금 조금씩 치면서 자꾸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왼쪽으로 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케이스가. 왜냐하면은 이게 4일씩 치고 나면 마지막 날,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향방을 모른다는 거예요. 무빙 데이가 이제 4라운드 같으면은 3라운드 때 막 커트를 통과한, 커트 당하지 않은 선수들이 또 한 60, 70명씩 이렇게 해서 이제 3, 4라운드를 붙게 되면은 사실 이 선수들이 자기들의 스윙 모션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변하는 거를 그것 때문에 4일 내내 잘 칠 수 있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왜냐면 그 부분이 일정하게 잘 들어가는 친구들이 상위권 랭킹에서, 그래서 아마 우리가 이제 텔레비전을 보면은 항상 그런 상위 랭킹 선수들만 이렇게 비춰주니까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다. 그런데 나오던 사람들이 또 나오던 사람들 제일 많이 체크하는 게 자기의 어드레스 자세, 셋업 자세. 우리가 이게 셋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셋업된 자세에서 내가 무릎을 조금 더 굽히지 않았는가, 아니면은 등이 너무 내가 이렇게 힘을 주기 위해서 당기지는 않았는가. 그리고 체크하는 게 내가 alignment 이런 부분에 정확하게 내가 서고 있는 연습부터, 그리고 그립의 변화, 이거를 아주 세밀하게 체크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은, 그래서 그게 컨디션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요, 골프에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어드레스를 들어갈 때 사실은 이렇게 똑바로 서서 이 상태에서 어깨 넓이로, 아이언 같으면 어깨 넓이로 이렇게 보폭을 만든 상태에서 그립을 들어간다라면 이때 가볍게 힙을 뒤로 내는 정도. 여기서 꼬리뼈가 여등 기립근 쪽이 이렇게 엉덩이처럼 뭐 이렇게 굽어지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굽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라리 평평하게 직선이든지 아니면 살짝 안으로 굽어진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거를 떡 이렇게 빼면 안 된다는 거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대흉근이 좀 모이는 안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흉근이 안으로 이렇게 모이는, 자, 손을 내가 내 가슴에 얹고 이렇게 모으면은 대흉근이 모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모인 이 상태에서 팔을 내렸을 때 우리 팔꿈치 쪽에서 안쪽이죠. 안쪽이 바깥쪽으로 향하는 이런 느낌. 이렇게 향하는 느낌에서 손만, 그립만 이렇게 돌려내는 느낌. 이런 셋업 자세. 이런 셋업. 이때 무게 중심은, 우리 신체의 무게 중심은 발등 쪽에 오는. 근데 요거를 또 위쪽으로 허벅지로 이야기하면 허벅지 위쪽에 살짝 무게가 얹히는 느낌. 이런 느낌의 셋업 자세. 이렇게 딱 해보면은 이게 단단함이 느껴져요. 어드레스를 딱 했는데 단단함. 근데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조금 오류를, 아마추어들 중에서 그 오류가 좀 많이 나오는 부분들이, 제일 많이 나오는 부분이 지나치게 무릎을 굽혀서 이렇게 서서 스윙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 왜 그렇게 합니까? 이렇게 하면은 기마 자세로 배울 때 애초부터 이렇게 배웠대. 이건 너무 지나친 거고. 그래서 근데 의외로 많아. 이렇게 이런 자세를 취하는. 오히려 좀 완전히 무릎을 편 상태에서 아주 굽혔는데 굽혔다는 이미지만 날 정도로 이렇게 딱 섰을 때 요 정도가 가장 좋은 어드레스 입식 자세, 서 있을 때의 가장 단단한 자세가 될 수 있다는 거. 어드레스. 투어 프로들 누가 이렇게 치는 사람들 한 명도 없잖아요. 근데 우리 아마추어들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딱 쳤을 때는 우리가 공이 내리막 라인으로 여 밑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상태에서 힙을 낮추어서 무릎을 낮추어서 이 볼을 강타해야 될 때, 이때 이제 우리가 무릎을 낮춰서 하는, 그거는 우리가 이 팔의 스윙만을 가지고 공을 쳐야 될 때 하체를 사용하지 않아야 되는 상황, 공이 놓인 그 undulation 상황, 이런 것 때 우리가 이제 무릎을 그렇게 의도적으로 낮추는 거고, 일반적인 우리가 파워의 힘을 쓰기 위해서는 어드레스가 여기서 선 상태에서, 이 선 상태에서 힙을 살짝 뒤로 빼면서 무릎을 살짝 놓은, 그리고 삼두의 부분이 확실히 내 배 쪽을, 양 삼두가 배 쪽을 가리고, 그리고 우리가 오른쪽이 손이 밑으로 가잖아요. 이 왼손, 즉 왼손이 위에 있고 그립 끝쪽에 가까이 있고 오른손이 밑으로 갈 때, 이때 밑으로 가니까 살짝 어깨가 기울어지는 이런 틸트 정도. 이렇게 가니까 틸트가 되고, 그리고 이 오른팔은 살짝 배에 붙는다는 이런 느낌. 그리고 왼팔 밑에 와 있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서는 사람 반대로 많잖아. 이렇게 해서 공을 치고자 때리고자 하는 사람들의 어드레스는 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근데 우리는 휘두르잖아. 그립 끝을 내려와야 되니까 이런 상태요. 오히려 왼팔이 앞쪽으로 오고 오른팔이 살짝 배 라인에 좀 붙어서 이렇게 딱 섰을 때 아주 견고한, 자, 백스윙을 해도 좀 견고하게 이렇게 스윙이 나오겠죠. 이런 느낌의 샷. 왜 이 어드레스 자세가 이제 이틀, 3일 이렇게 쉬고 나면은 많이 피곤해지니까 이 선수들이 이런 부분들에 자기 본래의 늘 해왔던 그런 게 조금씩 조금씩 아주 우리가 알 수 없을 정도로 비틀어져요. 그게 이제 우리가 이야기하는 올해 며칠 동안 쳤을 때 컨디션이라고, 몸의 컨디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그럴 때는 우리가 이제 그래서 선수들도 하루 치고 이틀 치고 계속 시합을 4일 동안 쳐야 되기 때문에 컷을 통과한 친구들 또 연습장에 갑니다. 또 시합 일찍이 가령 뭐 6시 보통 시합을 치면 50분에 치면은 6시 50분부터 티업에서 막 치기 시작하고 7시부터 치면은 새벽 3시쯤 내가 일어나서, 그리고 거기에 그 골프장 안에 있는 연습장이면 가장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가장 인근에 골프 연습장들이 문을 열어요. 선수들이 와서 새벽부터 한 2시간 정도 몸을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골프장 근처에서도 배려도 하고, 그리고 골프장 안에 연습장이 있는 경우에는 뭐 당연히 한 3시부터 문을 열고, 그래서 선수들이 와서 이제 새벽부터 연습을 해요. 한 2시간씩. 그래서 뭐 한 8시쯤 티업을 해야 되는 친구들 같으면은 한 6시쯤 와서 연습하고 몸을 완전하게 풀고 그리고 시합장에 들어갑니다. 거의 대다수가 그래요. 몸의 컨디션을 완전히 풀어서 시합에 임하지. 거기에서 뭐 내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가 곧바로 가갖고 공치고 이런 케이스는 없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으니까. 그래서 그럴 때도 우리가 이제 그날 아침에 이렇게 연습장에 가서 아니면은 숙박하는데 그 전날 가서 가장 많이 하는 게 퍼팅의 alignment나 아니면은 클럽의 alignment, 그리고 내 posture, 예? 이런 자세에 대한, 그리고 그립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신경을 쓰면서 자기가 혹여 비틀어지지 않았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많이. 그건 가만 생각해 보면 그럴 수밖에 없다, 그죠? 왜냐? 다 공 잘 치잖아. <laughs> 잘 치니까 진짜 작은 차이로 누가 도토리 키재기잖아. 이게 도토리 키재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작은 그 차이로 이 선수들의 성적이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다 기본적으로 뭐 공은 까잖아. 그리고 뭐 한 홀에 터졌다 이렇게 하면 이제 오늘처럼 뭐 아니면 방금 며칠 전에 시합 끝났는 김홍철하고 거기 김홍택이죠. 우승인 김홍택과 거기 또 3등을 해서 마지막 홀에서 트리플 해서 무너진 동타로 가다가 18번 홀에서 그런 케이스들도 다들 좀 안타깝지만 잠시 잠깐 한순간만에 터져버린다고. 그걸 우리가 이제 볼 터졌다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뭐 우승권에서, 우승 경쟁에서 곧바로 한 홀, 마지막 한 홀. 그래서 장갑 벗어봐야 한다는 얘기가, 김홍택 선수가 이제 우승하긴 했습니다만은. 하여튼 우리가 이 제일, 제일 우리가 지겹고 하기 싫고 어떻게 그거를 뭐 어떻게 노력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셋업에서 어드레스 자세와 그립이라고. 자칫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놓치기 쉬운 영역이 바로 이 두 영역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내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이렇게 점검된 상태, 내 발의 위치, 보폭의 넓이, 그리고 내 무게 중심의 앞뒤 정도, 이런 것들을 다 면밀하게 체크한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선수들은 항상 고민을 많이 한다. 그래서 우리도 아마추어들도 이런 부분들은 항상 같이 많이 배우고 면밀하게 관찰하고 매우 중요합니다. 놓치기 쉽지만 매우 중요한 우리가 실력 향상을 꾀할 수 있는, 그리고 다르게 할 수 있는, 왜 아마추어들한테 더 중요하나 그러면 이게 천차만별로 오만 모양들이 다 있으니까 FM대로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 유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 셋업 자세에 대한 고민들, 그립, 뭐 백스윙, 다운스윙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에서부터 제대로 된 셋업 자세, 셋업 자세에서 좋은 백스윙과 좋은 다운스윙이 나온다. 꼭 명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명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